소스 비스티 공연입니다. 마지막이 왔습니다. 어, 오늘 막국인 배우분들의 한마디씩 들어볼까요? 막내분, 안녕하세요. 뒤에서 이 친구 역할을 맡았던 음. 조홍다나 아. 제가 올해 26살인데요. 그 <laughs> 어린 저에게 비스티라는 작품은 선물 같은 작품이었습니다. 선물처럼 정말 좋은 사람들과 좋은 환경에서 정말 많은 도움들을 받아가고 많은 피해들을 끼치면서 공연을 했던 것 같은데 한 번도 다가치지 않았던 주변 모든 대우형들, 스태프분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사람, 더 좋은 대우가 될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돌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아, 안녕하세요. 아, 제 집의 막내, 아, 귀여운 쓰레기 양아치 역할을 맡은 박창원입니다. <laughs> 네, 아, 17년도에 이어서 이번에 또 제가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아, 밤에도 새롭고 굉장히 재밌고 즐거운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힘든 시기에 공연을 이렇게 올리게끔 해주신 우리 네오 프로덕션 대표님한테 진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스태프분들도 어, 다한 분각 한 분가 저희는 배우들은 뭐 더블 트리플이지만 스태프분들은 한 분씩밖에 안 계세요. 그래서 100 1 0유 차라고 알고 있거든요 104회 감사합니다. 104회 차까지 끝까지 어, 잘 마무리 해주시고요. 어, 그것보다도 이제 백석을 꽉 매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알렉스 역할을 맡은 동래입니다. 네. 어, 사실 시작할 때만 해도 어, 어울릴까? 잘 해낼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성격이 너무 반대이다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알렉스와 좀 가까이 갈수 있다를 고민을 정말 좀 많이 했던 작품인 것 같고 어 이렇게 시국이 이런 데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비스티 하면서 음 너무 많은 어 좋은 평 동생, 친구들을 만나서 그리고 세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그래서 너무 어 많이 아쉽습니다. 네. 어 언젠가 또 올라오겠죠, 이년 뒤? 그때는 또더 발전된 모습을 비슷히가 어, 무대 위에 서지 않을까 이런 기대로도 같이 해봅니다. 일단 그리고 짧다는 짧은 기간 동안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 사랑에 보답하도록 더 좋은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그 마지막 인사 는 끝나고 한다 그래서 무슨 얘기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감사함에 대한 표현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돼서 오늘 그 감사함에 대한 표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마지막 비스티라는 공연을 마지막까지 공연할 수 있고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할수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공연할 수 있고, 공연하고 있고, 무대 인사까지 무사히. 마지막 고민 한 번도 남았지만 무사히 이렇게 무대 인사까지 할수 있는 이번의 일정이 잘 마무리 되어진 것 같아서 어, 그 점에 대해서 어, 감사드립니다. 어찌 되었든 네. 그리고 이렇게 잘 마무리될 수 있게 고민이 되어질 수 있게 자리를 꽉 채워주신 관계 한분한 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려요. 쉬운 발걸음이 아니었을 텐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자리를 메워주시고 채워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저희 공연이 어, 마무리까지 마침표까지 잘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점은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그래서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우리 스태프들 뒤에서 저희가 자질구리한 자소품들이 되게 많아요. 매일 뭐 빵을챙겨와야 되고 어, 담배들도 계속 금연초를 챙겨줘야 되고 돈도 하나씩 저희가 너무 험하게 써서 돈도 옆에서 테이프 계속 붙이고 있는데 미안하더라고요어 무대감독, 미아 여러 우리 분양, 종명 분장, 의상, 뭐, 하우스팀 물론 마찬가지고 그동안 수고 많이 해주시고 신경 많이, 많이 써주셔서 어, 동생들을 대표로 제가 스태들에게 감사드린다는 말을 꼭 드리고 싶네요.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음, 재원이라는 인물과 어, 김종구라는 사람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요즘에 그런 생각을 좀 많이 갖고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제가 아 조금 아픈 일이 있었는데 그 이후난 뒤에 우리 연습실에서 처음 사람들을 만나는 상황이었어요 그 친구들이 진심어린 위로와 아, 격려 이런 것들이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더라고요 어 여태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네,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는 순간이었었어요. 그리고 그게, 어, 이재현한테 전염되어서, 네, 제가 그전에는 무언가 더 이전의 무언가로, 뭐, 뭐, 폭력성, 뭐, 개인적인 어떤 무언가를 표현하려고 노력했다면, 그것만으로도 벅찼겠지만, 이번엔, 준호를 어, 제외한 다른, 다른 나머지, 알렉스나, 민혁이와의 관계에서도 어, 어떻게 하면 더더 더 교감할 수 있을까? 사랑을 나눌 수 있을까? 관계를 가질 수 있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하게 했던 시간이에요. 근데 그건 우리 친구들이 아니었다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 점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어 좋은 동생들과 함께 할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어, 그래서, 어, 이번 뮤지컬, 이, 지금 이 재현이 있다 그 집의 식구들이 다치지 않고 잘 마무리 지는 거, 이렇게 행복하게 웃으면서 마무리 칠수 있는 게 저한테 가장 큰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한분한 한 분에게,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마지막 인사 그리고 네, 뭐. 네, 저희는물러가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 저는 마지막 남았가지고 아, 아, <laughs> 제가 마지막까지 잘 찍기다가 잘 이제 고고하네. 지금도 하고 말입니아 그럴까요? 어, 네. <laughs> 듣고 싶지 않아요. 아 예. 그래요? 아직좀 나중 우리 우리는 또 우리가 마지막이에요. 아 예. 전 아니 안 하고 하고 싶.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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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그냥> 뭐. <laughs> 정해진 게 있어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잘 도착? 네. 어, 네, 어, 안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하고 싶어요. 너무너무 하고 싶어요. 네, 어, 이렇게 뭐, 사실 저녁에 또 똑같은 얘기를 해야 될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저희가 첫 공연 시작할 때쯤에 어, 지금 돌고 있는 전염병이 좀 심해져 있을 때여서 사실 저희가 공연 연습하다가 중단된 적도 있었고요. 그런 여러가지 사건들이 생각이 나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마지막에 이렇게 한 분도 안 빠지고 이렇게 꽉꽉 찬 객석을 보면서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어, 누구 한 명의 한명 때문에 이렇게 된건 아니고 우리 모두가 다이 어, 공연을 위해서 노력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함께 즐겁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언제 또 우리가 비스티가 또 무대에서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또 다시 보는 그날까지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개인적으로 저는 준호라는 캐릭터를 처음에 대본을 받았을 때는 사실 사실 정말 많이 망설였던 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어, 제가 살면서 그 가장 불편하고 자신 없었던 부분이랑 조금 맞닿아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과연 이 부분에 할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어, 많이 믿어주시고 또 응원해주셨던 또 대표님, 대표님 그리고 연출님 그 공유 배우들이 있어서 어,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잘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열심히 최선을 다했으니까 앞으로더 발전하는 그런 감동배우가될수 있도록. 감동배우 <laughs> 네. 그런 게 있습니다. 반심을좀 <laughs> <아이수를> 가져주시면. <laughs> 네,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자, 우리 다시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laughs> 캐치비 오늘도. 일어날까요? 아, 오늘도. 저희 이거 화이팅 하고 <laughs> 갈게요. 우리 또마지막니까 네. 우리 또마지막일 <laughs> 네, 네 내가 제가요? 어. 캐치비 보일러! 사랑해! 감사합니 흘러버렸다 여기까지 흘러내린 눈물이 니가 있는 그곳까지 지워질 것들 지워. 나네 까지 함께 할수없 다. 뭐없다